자, 그러면 오늘 제가 찍은 유튜브 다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종이접기 시즌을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종이접기 시즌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걸 만들 건데 여기 빛을 하잖아요. 빛을 이렇게 받고 이렇게 되는데 깜깜할 때 빛 할 때는 더 크게 보여요. 빛을 LED 제일 센 걸로 해야 돼요. 자, 그럼 이걸 만들기 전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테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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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프. 잠깐. 테이프가 필요한데
맛있는 60개 치킨.
자, 그러면 테이프도 있었으니까 시작해보겠습니다. 종이를 통을 만들기 위해 종이를 좀 접습니다.
바로 촬영 시작.
반짝이는 걸로 해야 하는 거지만 다른 종이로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그걸 안 하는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안 하는 게 쉬우니까 제가 많은 데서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하잖아요. 하트 모양 반으로 있는데 하고 이렇게 하트 모양 여기 이쪽으로 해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원하는 색깔 반짝이 색깔로 하고 또 반짝이 아닌 걸로 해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걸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. 접고 이걸 이렇게 해서 보세요. 이걸 손가락 두 개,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걸 이렇게 힘줘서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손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습니다. 잘 보세요.
자, 그 다음에는 얘가 코팅돼 있어요. 그래서 물에 닿아도 끄떡없어요. 뒤에 하얀색은 코팅이 돼 있지 않아요. 그리고 계속 접고 또 접고 하면 완성! 아직 끝이 아닙니다. 테이프로 해야 됩니다. 자, 테이프로 그놈은 뭐가 요걸 여기 하얀색 부분에 붙이고 여기 이 모서리 안에다가 탁탁 하고 붙이고 하면 됩니다. 자, 홍키파 촬영 그때 했잖아요. 이번엔 두 번째 10일간, 30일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는 <coughs> 여기 할 겁니다. 얘를 방향 잘 보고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속도를 좀 빨리 높이겠습니다. 근데 대충 하시면 안 돼요. 대충 하시면 얘가 완성이 잘 안 되거든요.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됐습니다. 안에는 아직 안 붙인 데가 많아서 안에를
자, 이렇게 해서 다 테이프를 붙이면 됩니다. 잠깐.
각각의 치아를 감싸 플라그를 닦아줍니다.
유나 광고가 없나? 잠시만요.
것을 방지합니다. 세계 치과의사 추천 브랜드 오랄비.
여러분, 잠시만요.
학용품을 먹으면은 진짜 큰일 나. 절대 먹으면 안 돼. 알겠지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예란입니다. 아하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달란 간식을 준비했지요. 아, 오늘 제가 준비한 달란 간식은 바로
자, 종이접기 시즌을 아까 했죠? 두 번째 가겠습니다. Stand up and 들어라.
네.
자, 이거는 영어 체조 여러분이랑 같이 하는 겁니다.
No, 안 들어.